네, 여러분 여기는 나리농원이라고 경기도 양주에 있는데 핑크뮬리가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. 그래서 지금 핑크뮬리 밭에 이렇게 있습니다. 비가 좀 내리고 있어서 지금 날씨로 영상으로 보면은 비가 그렇게 많이 내리는 것 같지 않은데, 어, 어, 죄송합니다. 어, 방송사고인데. <laughs> 네, 이렇게 있고 핑크뮬리가 이쪽에 좀 많이 있어요. 네, 같이 좀 보실까요? 일행들하고, 에, 나리농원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. 경기도 양주구. 비가 다 그쳤어요. 처음에 비가 오다 이제 비가 그치고 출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비도 그치고 핑크뮬리도 좀 많이 보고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참 꽃들이 예쁘고 날씨가 중간에 이제 계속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자, 양주까지 온 나리농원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여러분 여기는 그 양주의 문버드라는 신상 카페예요. 지금 해가 지기 좀 전인데 여기가 이제 야외 테이블이 있고요. 저기 이제 일렬로 된 공간이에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끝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, 음, 야외 테이블도 지금 괜찮아요. 비가 그치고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. 네, 저녁을 불고기를 먹고 이제 이동을 했고요. 네, 쭉 보실까요? 요 카페 왔습니다. 들어가 보시죠.